할렐루야. 서로 인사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음. 이렇게 얘기해보죠. 진심을 담아서 진짜 사랑할 겁니다. 음. 진짜로 사랑하십시오. 너희가 피차 뜨겁게 뭐라 그래요? 피차 뜨겁게 사랑하라. 참 사랑하는 게 쉽고도 뭐예요? 참 어려워. 여러분들 결혼할 때는 사랑하는 게 너무 쉬웠잖아요. 응? 나 이 남자만 안 돼. 이 여자 아니면 안 돼. 그랬어, 안 그랬어요? 아니었어요? 그 사랑이 그렇게 좋은지 몰랐어. 지금은 어때? <laughs> 말 안 한 의미를 제가 너무 잘 알아. <laughs> 자, 여러분들 십여 년 전에 말이에요. 아주 흥미로운 이 기사가 하나 나왔거든요. 그 나이키 회사 알지 않습니까? 스포츠용품 파는 회사에서 보니까 이 농구화가 언제부턴가 잘 안 팔리는 거예요. 그 이유, 그 이유가 어디 있을까? 그래서 뭐 이 제품에 문제가 있나? 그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키의 이제 경쟁회사가 아디다스가 있었거든요. 그럼 그 회사는 어떠냐? 그 회사가 물건이 잘 팔려서 이렇게 안 팔리는 거냐? 근데 보니까 거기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거기도 농구화가 안 팔려. 그래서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이게 이유가 엉뚱한데 따로 있었던 거예요. 뭐냐면은 그게 바로 일본의 게임 회사 닌텐도 있지 않습니까? 그게 막 이제 불티나게 팔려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더 이상 농구를 하지 않고 뭐해? 게임에 빠져가지고 농구화가 이제 안 팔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면요. 제가 이제 굉장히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예수 믿는다는 것도 이런 원리가 있을 수 있겠다. 우리 그 신앙의 행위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하게 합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죠? 첫 번째, 예배. 두 번째, 기도. 또 세 번째, 사명. 이걸 중요시 여긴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이 보시는 믿음의 그 기준이 엉뚱한데 다른 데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바리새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는 굉장히 월등했습니다. 감히 흉내도 낼 수 없을 만큼 그들이 정말 기도 생활 엄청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들의 삶의 모습은 빵점이었다. 네. 자, 오늘 설교 제목이 뭐죠? 예. 여러분들이 오늘 와서 말씀을 들을 땐 여러분들은요, 숙제를 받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아마 지금까지 받은 숙제 중에서 오늘 숙제가 굉장히 힘드실 것입니다. 어떻게 이 숙제 잘 풀어보실래요? 어떠실래요? 응? 대답하라, 대답하라. <laughs> 잘 풀어버리라. 아멘? 아멘. 풀어야 돼요. 숙제는 어떻게든 잘 풀어내야 돼. 그쵸? 자, 그러면 뭐가 그렇게 제일 어려운 일일까? 제가 예전에 말씀 자주 드렸지 않습니까? 제가 그 미국에서 박사 과정 중에는 그래도 논문 준비하니까 학교는 안 가도 됩니다. 가끔 그냥 지도교수 만나서 논문 이렇게 체크만 하고 나머지는 다 제 시간인 거예요. 얼마나 빨리 써내는 늦게 써내는 제가 할 적이고 하여튼 제 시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때 내 체질을 바꾸자. 도무지 바꿔야 되겠다. 이게 자꾸 저질 체력이 되니까 안 되겠다. 그래서 시작한 게 운동이었거든요. 정말 이 약물고 하루에 두 시간씩 거의 일주일이면 오 일을 이 년을 계속했었습니다. 그 이 년을 계속하니까 사람이 이제 체질이 바뀐 거예요. 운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운동을 쉬면 사람이 불안함이 오는 거예요. 사, 그 삶의 루틴이 된 거예요. 점심 먹고 무조건 운동복 챙겨서 헬스클럽 가가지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어, 가면은 정말 마음이 힘들어. 왜냐하면 저는 이렇게 되게 슬림하잖아요. 이 친구 이따만 해. 난 아령 요만한 거 드는데 심지어 그 여성들도 막 이따만 거 와 이러는데 누가 보던 말든 나는 내 길을 가리라. 그래서 한국에 와서도 틈이 나면 참 운동을 열심히 하려고 애를 썼어요. 뭐가 왔어? 코로나가 왔어. 한 이 년을 거의 쉰 거예요. 사람이 다시 어떻게 됐어요? 운동 안 하는 체질로. 응? 요즘 이제 다시 해보려고 하는데 결코 쉽지 않은 거예요. 일단 힘들어. 응? 한번 새벽 예배 맞춰보고 한번 가서 가볼까 했는데 가서 해보니까 하루 종일 힘들어. 응? 그럼 저녁 일정 마치고 이제 또 가보면은 밤에 막 온몸이 다 쑤셔서 힘들고. 응?
그러니까 저의 원래 체질은 뭐예요? 운동 안 하는 체질이었다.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예요. 다시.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사람은 안 변한다. 원래 자기가 갖고 있는 이 기질과 체질은 어떻게 할 수 없다. 물론, 물론 저도 신앙생활에서 변한 건 좀 있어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저도 막 쉽게 막 화냈습니다. 쉽게 분노하고 상당히 비판적이고 따지기 좋아하고 정말 그 뭐랄까 까칠남? 예, 엄청 까칠했습니다. 뭐 저 뒷사람은 잘 알겠죠. 아, 여기도 잘 알겠네, 우리 여기 동생들. <laughs> 얼마나 까칠했는지. 두 여동생들 저 때문에 고생 많았죠. 근데 지금은 웬만하면 그냥 넘어가. 웬만하면 넘어가려고 그래요. 근데 제가 알아요. 제가 믿음이 있어서 넘어갈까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봤자 제 손해인 거야. 내가 힘든가 오히려. 저 편하자고, 저 편하자고 그러는 거예요. 물론 설교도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전에보다는 좀 늘었겠죠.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너가 변화됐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에 있어서는. 오늘 본문을 보면은 우리가 모르는 말씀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자, 보세요. 십사 절 읽어볼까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아멘. 이거 한마디로 뭐예요? 네 원수도 뭐하라고요? 그 얘기예요. 네 원수도 사랑해라. 네. 불교는 자비의 종교입니다. 근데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이건 세상 사람 다 압니다. 기독교인들이 너 원수도 사랑하라는 얘기를 세상 사람들도 다 알고 있어요. 응? 그러면서 너희가 그 원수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 뭐 쭉쭉 지금 다 얘기를 다 하고 있거든요. 쭉 지금 본문에서 보면은요. 그런데 우리가 문제는 뭐예요? 그렇게 사는 게 제일 힘들다는 거예요. 정말 제일 힘들다는 거예요. 참 신기해. 너무 힘들어. 근데 오늘 만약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고 나서 내 마음이 막 뜨거워지고 내 마음에 맺혀 있는 그 원수를 향한 용서하는 마음이 생긴다면 오늘 그 사람이 진짜로 새롭게 거듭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분 한 분만 있어도 저는 됩니다. 예, 오늘 그 사람 한 분만 있어도. 예. 오늘 여러 가지 이 말씀에 보면 여러 가지 주문들이 있는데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결국 따져보면은 두 가지예요. 원수 사랑해라. 원수 만났을 때 네가 어떻게 할 것이냐.
비록 원수가 아닐지라도 네 삶에 있어서 네 마음에 막 상처 준 사람, 너를 막 타격한 사람, 그거 어떻게 되겠느냐? 쭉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쭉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보면 여기 이렇게 얘기해요. 십오 절부터 십팔 절인데, 자, 십오 절 한번 더 읽어보세요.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건 할 수 있어. 이 정도는 할 수 있죠. 어, 즐거워하는 사람 같이 함께 즐거워해 주는 거 얼마나 좋은 일이야. 서로 할 수 있어요. 슬퍼하고 우는 사람 가서 위로해 주는 거 할 수 있어요. 그건 할 수 있는데 원수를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이거 돼요, 안 돼요? 어? 원수가 멀리 있지 않아. 어디 있죠? 여러분 집에 있어요, 없어요? 있죠? 저 왼수. 그 왼수를 네 글자로? 저 평생 왼수. 교회 안에 있어요, 없어요? 응? 내가 다 알아, 양심적이. <laughs> 응? 서로 안 그런 척 하고 있겠지. 그렇죠? 응? 자, 제가 목사 편이라고 오해하지 마시고 한번 이 얘기를 들어보세요. 어느 목사님이 이제 교회를 개척하셨습니다. 교회를 이렇게 꾸려가는데 교회가 여러 가지로 힘들잖아요. 교회도 적고 여러 가지 힘든데 자꾸 교인들이 이 사모한테 막 자꾸 고난을 주는 거예요. 예? 자꾸 사모한테. 예? 막 사모를 무시하고 막 사모를 막 함부로 대하고 그 이 사모님이 뭐라고 말도 표현도 못하고 이 속으로 이렇게 한대요. 네 새끼 사모 시켜라. 네 새끼 목사 시켜봐라. <laughs> 응? 그러면 너희가 내 속을 다 알 거다 나중에. 응? 응? 그러면서 예배를 같이 드려. 그 예배를 하나님 받으시게 안 받으시겠어요? <laughs> 그렇죠, 여러분들. 교회 안에서도 마음 불편한 사람 만납니다. 원수까지는 아니어도 정말 마음이 힘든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한 부서 안에, 한 기관 안에 있을 수도 있고 사랑방 안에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이게 피할 수가 없는 거죠. 만나야 되니까. 매번 봐야 되잖아요. 피할 수가 없어. 그냥 겉으로 안 표현만 안 할 뿐이지 있습니다. 또 더러는 또 주변 사람을 또 배려하지 않는 폭탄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 언제 터질지 몰라. 저 사람이 말 꺼내면 언제 어떻게 뭐가 터질지 모르고 괜히 주변 사람 옆에 있으면 뭐해? 불안해. 뭐가 또 언제 터질지 불안해. 응? 자, 그 사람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여러분 집에 있는 왼수 같은 남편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 그 아이들의 기질과 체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 이거 어떻게 할 건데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주변이 바뀌어야 돼. 그 사람 바꾸려고 애를 쓰고 써도 절대 안 바뀌어. 제가 목회하면서 깨달은 거예요. 안 바뀌는 건 안 바뀐다. 어. 그거 바꾸려고 거기다 에너지 다 쏟을 게 아니라 차라리 주변을 변화시키자. 응? 주변을 변화시키자. 바로 오래전 얘기입니다. 제가 미국에 갔을 때 오래전 얘기인데 그 가정에 말이에요. 그 어머니가 뇌출혈로 이제 쓰러지셨어요. 그 사지가 다 이제 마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어떻게 요양원 보내드리는 것도 그렇고 그렇잖아요. 또 미국 안에서 또 어디 그 어머니를, 영어도 잘 안 되는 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시는 것도 마음이 그렇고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이제 응접실에다가 이렇게 침대를 놓고 그 어머니 병수발을 이십 년 동안 하는 거예요. 대소변 다 받아내고 그냥 목욕 다 시켜드리고 음식 들어서 입에다 탁 넣어드리고. 근데 그 어머니 때 말이에요. 그 집이 삼남매였거든요. 두 아들이 장가를 못 가고 딸도 시집을 못 갔어요. 이십 년 동안 그런 병수발을 하는데 당연히 이제 이 오빠들이 직장이 좋아요. 돈도 잘 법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그래서 이제 선자리가 들어오면은 먼저 무슨 얘기부터 해야 돼요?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누워 계신데 우리 어머니 모실 수 있겠냐? 전부 어떻게 해요? 도망가 버려. 도망가 버려. 그러니까 뭐 결혼도를 포기하고 사는 거예요. 어머니 때문에. 근데 저는 그걸 봤습니다. 이 어머니 한 분 때문에 집안이 다 변하는 거예요. 어떻게 변하느냐? 이들의 삶의 패턴이 다 바뀌어져 버리고요. 취미생활이 달라지고 먹는 게 다 달라집니다. 근데 이들이 얼마나 어머니를 사랑하는지 나갈 때마다 출근할 때마다 어머니 볼에 비, 비벼 이렇게 볼을 내고 비비면 어머니 저 출근해요. 돌아올 때는 우리 어머니가 뭘 좋아할까? 그 맛있는 거 있으면 또 사오고 어머니 몸 상태가 어떤가? 온갖 그 생각으로 사는 거예요, 이분들이.
한번 어머니가 욕창이 났어요. 그 욕창이 쉽게 안 낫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온 세상 다 뒤져서 좋은 약을 이제 구해옵니다. 육 개월 만에 이제 욕창이 치료가 됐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약이 어머니를 치료한 게 아니라 그들의 사랑이 어머니를 치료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예. 그 어머니는 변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병세가 호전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들의 마음의 소망이 뭐냐면 그 어머니가 웃는 얼굴 한번 보고 싶은 거예요. 이게 다 마비가 되니까. 결국은 그 어머니는 웃는 얼굴 한번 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지만은, 그 병세는 바뀌지 않았지만은 자녀들은 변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상대방이 변하길 기다리지 마시라는 거예요. 누가 변하면 돼? 내가 변하면 돼요. 이게 진리예요, 여러분들이요. 내가 바뀌면 돼. 왜 하나님이 내게 그런 사람 주셨을까? 결국 오랜 시간이 지나면 깨달아지거든요. 저 사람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하려고? 변화시켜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그렇게 우리가 깨닫고 살아가는 거예요. 저 사람 때문에 나 자신을 들여다볼 수도 있고 나 자신을 깨달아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래요. 하나님 믿으면서 뭐 주변 사람 뭐 불편하게 할 수도 있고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정말 우리가 정말 우리가 무섭게 받아야 할 말씀이 뭐가 있냐면요. 서로가 불목하고 서로 화평하지 못하고 서로가 고통 주고 하나님이 경고하는 말씀이 있거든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보면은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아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뭐예요? 너희가 만약에 서로가 불목하고 서로가 그렇게 원수처럼 얘기하면 산다면은 하나님을 보지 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 하나님 어디 계시죠? 제가 이거를 좀 더 비약해서 확대해서 해석해드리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계시죠. 그렇지요. 단적으로 너 천국 못 갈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오죽하면은 예수님도 그러잖아요. 너가 지금 예배 드리러 오다가 혹시 너하고 원망 살 만한 형제가 있다면 뭐라고 그래요? 가서 먼저 화목하고 와. 어. 그거 아니면 나는 너 예배 받을 수가 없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 마음속에 누굴 미워하고 있고 원수처럼 여기고 있으면 너 지금 드린 예배는 내가 받질 않아. 너 기도 절대 내가 듣지 않아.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 나를 만나지 못하리라.
그래서 여러분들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게 내가 이기는 거예요. 그게. 근데 정말 저 사람은 정말 안 되겠어. 내, 내, 내 도무지 내 어떤 믿음으로는 도무지 안 되겠어. 누구한테 맡기면 돼요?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거예요. 십구 절 보세요. 자, 십구 절 같이 읽을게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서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하다 하다 안 되면 하나님이 하십시오. 그러면 돼. 모세가 구스 여인을 아내로 삼았어요. 그러니까 이방 여자를 삼았다고 해갖고 그 미리암과 아론이 말이에요, 막 비방하는 거예요. 응? 당신이 어떻게 그렇다고 그런 여자를 데리고 와서 아내를 삼습니까? 근데 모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모세는 그냥 침묵하고 있어요. 아니, 대들 수 있잖아요. 야, 너희들이 뭐야? 내가 그래도 지도자인데 내가 다 눈이 없어서 그 여인을 내가 아내로 취했겠어? 아무 말 하지 않아요. 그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민수기 거기 십이 장에 보면은요, 모세는 지면에서 온유함이 뭐하더라? 가장 승하더라. 가만히 있어요. 응? 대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요. 나타나더니 미리암하고 이제 이 아론한테 뭐라 하냐면은, 너희들 나 직접 만나본 적 있어? 너희들은 나를 기껏 만나는 게 환상이나 꿈에서나 만날 수 있어. 근데 모세는 어떤 사람인 줄 알아? 나를 직접 대면하는 나의 종이고 나의 말씀을 직접 받는 자. 근데 너희가 왜, 왜 그 자를 왜 너희들이 왜 핍박해? 왜 조롱해? 하지마, 경고하는 거예요. 건들지 마, 경고하는 거예요. 뭐예요? 모세는 가만히 있으니까 누가 나서요? 하나님이 나서버려요. 하나님이 나서면 무서운 거지, <laughs> 여러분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누가 나서면 돼? 예? 가만히 계세요, 그냥. 하나님, 도무지 난 참, 이건 내가 도무지 어떻게 안 되겠습니다. 예. 나는 그냥 온유함으로 그냥 있으면 돼. 뭐 하나님 나서서, 하나님 나서 다 처리해 주시는. 응?
초대교인들이 이렇게 살았다는 거죠. 자기들을 비방하고 핍박하잖아요. 그 로마에서 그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얼마나 조롱당하고 핍박당하고 잡혀가서 막 사지가 찢겨 죽고 불에 타 죽고 얼마나 기가 막혀요. 근데도 이 기독교인들이 원수처럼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죽어가면서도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숨겼다는 것이에요. 나중에 겁이 나는 거야. <laughs> 이 로마의 이 황제도 겁이 나는 거야. 도대체 저들은 어떤 애들이냐? 응? 아니 어떻게 우리한테 욕 하나 하지 않고 우리를 저주하지도 않고 오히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축복해주고 저렇게 저렇게 순교당하느냐. 그들이 결국은요 무릎 꿇었습니다. 삼백 년 만에 로마가 기독교를 인정해 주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용서의 힘이에요, 여러분들. 용서의 힘. 우리만이라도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이 교회는 새롭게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요. 그것이 여러분들이 이 숙제를 잘 풀어나간다면 여러분 가정이 새롭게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 변하면 돼? 내가 변하면 돼. 내가 변하면. 자, 오늘 보세요. 십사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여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아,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힘든 거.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들이? <laughs> 정말 그래 안 그래요? 맞죠? 예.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사역을 하면서 이것처럼 가장 힘든 게 없구나. 예배 얼마든지 나와 드릴 수 있습니다. 기도 얼마든지 내가 원하면 할 수 있습니다. 금식하면 할 수 있습니다. 다 됩니다. 다 돼. 사명 할 수 있어요. 봉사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제일 힘들어. 정말 힘들어. 가장 어려운 숙제. 이게 왜 가장 힘들까, 여러분들이? 뭐 때문에 힘들지? 내 자존심. 그래, 안 그래요? 어, 그거예요. 내 자존심이야. 다른 이유가 하나도 없어. 내 자존심.
그 자존심이 오늘 십자가에 못 박아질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너가 진정 나를 따라와야 되는데, 너가 정말 나하고 함께 살아야 되는데 첫 번째 조건이 있어. 자기를 뭐하라고요? 부인하라는 거예요. 넌 없어져야 되는 거야. 네 자존심 없어야 되는 거야. 네 의 없어져야 되는 거야. 너의 그 지혜로운 척 없어져야 되는 거야. 그래야 나랑 갈 수 있잖아. 근데 왜 십 년이 이십 년이 그 자존심 하나 못 버려갖고 너 그 진짜 나한테 천국 올 수 있겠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 천국 간다는 보장이 정말 있느냐? 화평케 못하는 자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laughs> 자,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따라하십시오. 그 알량한 자존심 버리자. 그 알량한 내 의를 버리자. 오늘도 죽자, 내일도 죽자, 영원히 죽자. 그러다 천국 가자. 아멘. 내가 그냥 생명 끊어졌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내가 다 죽어졌을 때에, 품어주고 안아주고 서로 사랑할 때에 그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리라. 오늘 여러분에게 어려운 숙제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풀어내야 할 숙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저희들이 정말 하나님, 오늘 이 말씀에 내가 미치고 예수한테 미치고 정말 십자가에 미치는 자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처럼 나는 날마다 죽는데 나는 날마다 죽어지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 사랑하고 싶은 사람 사랑하는 건 너무 쉽습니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 사랑을 진정한 사랑입니다. 용서할 수 없는 사람 용서하는 진정한 용서입니다. 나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정말 그렇게 새롭게 거듭나서 이 어려운 숙제 잘 감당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여러분에게 주실 축복을 놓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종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